이소아 선생님의 메이크업 쇼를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입체 메이크업의 포인트가
자기 자신의 얼굴을 알라. 자기 얼굴에 어디에 포인트를 줘야 되는가를 먼저 이해를 하면
네.
그렇죠.
자기 메이크업이 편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의 메이크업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먼저 중요한 거는 제 얼굴을 알아야 된다. 그래서 화장품을 사용할 때는 파운데이션을 최소한 2개만 더 사용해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밝은 색깔, 어두운 색깔. 근데 딱 그 두 종류로 얼굴이 조금 더 작아 보일 수 있는 거. 그 팁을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이거 굉장한 팁인데요.
아,
이런 색깔은 아마 아무도 안 쓰실 거예요. 근데 이런 색깔이 하나 있으면 이 얼굴에 눈썹 끝에서 이 귀까지 그냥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들어갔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얼굴이 작은데 이 부분만 더 표현을 해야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여기에 이런 색깔을 이렇게, 그리고 이런 이렇게 이마에도 살짝 이렇게 하이 치크, 왜 동양인의 매력적인 거라는 거는 이 치크이 올라갔다 그래서 굉장히 정열적으로 강렬하게 보인대요.
예.
그래서 이 치크을 좀 살리려면 여기 안에는 좀 놔두고 이 뒤로 다시 한번, 그리고 턱선을 더 얇아 보이게 이 정도. 이 색깔만 톤을 주더라도 아마 정면에서 보시는 분들은 금방 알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딱 쉐딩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네.
조금만 색깔을, 강한 색깔을 이렇게 주면 이렇게 얼굴이 이 뒤쪽이 쑥 들어가기 때문에 강렬해져요.
예. 어우, 훅 들어가 보이네요. 어우, 확실히 작아졌구나.
<laughs> 눈에 착각이.
그러네. 왼쪽이 작아졌어요.
그렇죠. 여기 눈에 착각이.
어,
이쪽이 훨 넓고 이쪽이 좁아, 지금.
예. 그리고 그것도 지금 이 색깔보다 이렇게 또 환한 색깔은 안 쓰실 거예요.
아, 네.
네.
근데 이런 하얀 색깔을 가지고 와서 코나, 예, 이렇게 입가에 밝은 색깔 넣어주는 거예요.
아, 눈 쪽을.
그리고 이렇게만 살짝 펴주시면 3단계 색깔이 되는 거예요. 밝은 색깔과 이 중간에 또 섞인 색깔, 그리고 어두운 색깔.
그러네.
이래서 그레데이션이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이렇게 눈썹도 얼굴형을 작게 보이려면 눈썹이 이렇게 확 날아가 버리면 얼굴이 확 넓어 보여요.
제가 한번.
그래서 이런 눈썹들은 이제 각도를 주는 거죠. 눈동자 밖에, 그 밖에 위에가 눈썹에 이 산이 오면 되게 이쁜 얼굴이 된다.
예. 예.
대중적인 팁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중심을 잡고 지금 여기서부터 확 올라갔잖아요.
예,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아까는.
예, 예.
여기를 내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통 분들은 밑에를 제거를 많이 하잖아요.
예.
그럼 눈하고 눈썹 사이가 많이 벌어지잖아요.
예.
그럼 그것도 얼굴이 길어 보이고 커 보이는 거예요. 네. 눈썹을 조금 좁혀주면 얼굴형도 정말 꽉 뭐랄까 타이트 감을 주거든요.
아,
그러면 이거 보세요. 아까 올라갔던 거랑 이 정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네요.
1mm만 틀려도 얼굴이 확 작아 보이거든요.
외국 사람들은 이 눈썹 이 가운데나 이 앞에도 진해요.
네.
근데 우리나라 동양인들은 눈썹 안이 진하면 너무 강한 인상을 주기 때문에 이 눈썹 꼬리를 조금만 진한 색깔을 칠하고
그렇죠. 그렇죠. 사나워 보이고. 아, 아, 네.
들어가면서부터 이렇게 오렌지 색깔 같은 거를 여기다 앞에다가 조금 넣어주면 이것도 그라데이션이 되는 거죠.
와, 눈썹이 너무 세련돼졌어, 지금.
분위기가 정말
확 틀려 보여. 확 틀려 보여.
요게 before예요.
네.
네.
애프터.
아,
오, 확 살아, 확 살아.
이렇게.
아, 이거 많은 여성분들이 이 법을 배우면은,
네.
네.
아, 고수가 되겠어요. 예?
네, 정말요.
네.
<laughs> 어린 사람 화장을 흉내낸다 그래서 젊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조금 더 건강해 보이고 좀 더 깨끗해 보이면 더 어려 보일 수 있거든요.
네네.
일단 파운데이션 색깔이 자연스럽게 고르시는데 조금 더 밝게 가도 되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좀 피곤하셔 보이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짝 파운데이션에 오일을 섞어서 그래서 그 안에 있는 그 파우더를 조금 더 펴주는 효과가 일어나거든요. 이 파운데이션이나 이게 화장을 여성분 고치실 때
그렇죠.
네.
컴팩트 파우더 같은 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예.
건성한 상태에서 그 피부에 그 또 파우더를 칠하면 또 건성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칠 때는 살짝 크림처럼 가벼운 오일을 섞어서 이렇게 발라주시면 이쪽보다 주름도 좀 펴진 듯하고.
그렇습니다. 오일 때문에 좀 윤기도 나고요.
아, 네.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여기가 환해지니까 처진 느낌이 안 들잖아요.
그렇죠.
그런 다음에 눈썹도 살짝 고치면 되는데 여기 눈썹 꽃이 안 그려지면 조금 피곤해 보이니까 눈썹 끝도 이렇게
그렇죠. 오, 매끈해지시는데.
싹 칠해주는 거죠, 같이.
예.
오,
그래서 앞이 너무 진할 경우에는 화장이 강해 보이니까 살짝 하이라이트를 넣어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치크에 들어가는데 치크이라는 거는 이 볼터치.
그렇죠.
음,
예, 이 볼이 여성들이 좀 나이가 들면 좀 이렇게 밑으로 처지잖아요.
그렇죠.
네.
겨울이라고 억지로 밤색을 고르지 말고.
네.
핑크가 어때요?
그렇죠.
예.
사람들마다 다 틀려요. 김수로 같으신 경우에는 이쪽에 눈 밑에 바로 치크이 올라와 있잖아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치기가 어디, 아, 요게요.
김민종 씨 경우에는 치크이 저처럼 여기에 이렇게 딱 올라오셨어요. 여기가 치크이지만 이 치크을 잊어버리고 그냥 중간에 갖고 올라오는 거예요. 이쪽으로 보면 치크이 이쪽에 와 있잖아요. 조금 내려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 핑크로 하면 좀 너무 아이돌적이지 않을까 했는데, 중후한 느낌이 있으시면서 어떤 그 색상이 확 살아나는 느낌이 드네요.
네. 예. <laughs>
아, 마미, 아.
예.
이게 사실은 상당히 보통 중년 여성들이 사용하기 힘들거든요.
그렇죠.
스칼렛 컬러라는 게 있어요.
스칼렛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렇죠.
네, 그런 색을 대단하게 이렇게 가져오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매트니까 거기에 살짝 끝까지 칠하지 않고 밑에만 살짝.
그렇죠. 밑에만.
근데 반 메이크업만 하셨는데 전체적인 분위기가
네. 네.
확 살아요.
확 살아요.
아, 고맙습니다.
정말로요.
사실 그 나이에 대한 아름다움이라는 거는 누구나 다 갖고 있는 거예요. 꼭 젊음이 아름다움이라는 건
네.
당연하죠.
아니잖아요.
당연하죠.
아시잖아요. 젊어지는 메이크업이라는 거는 건강해 보이는 거, 계절에 맞출 수 있는 화장이 젊어 보이는 메이크업 같은 거죠.